안녕하십니까, 대구 원룸 대통령입니다. 오늘은 어떤 분이 문자 오셔가지고요, 영대병원 정문과 남문 쪽으로 진짜 저렴한 거 삼십만 원 이하로 해가지고 괜찮은 것을 좀 이제 소개해 달라고 그래가지고요, 제가 한 세 군데 정도 출연했거든요. 그 세 군데 빠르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참고 영상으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백에 이십오만 원 원룸 관리비 포함된 금액이고요. 이런 집은 진짜 잘 안 나오는 집이거든요. 금액대도 그렇고 옵션도 그렇고 옵션 상태도 그렇고, 만약에 집을 보시다가 이런 금액에 이런 집이 나온다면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. 옛날 집이지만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어요. 그리고 옵션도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, 신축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좀 이제 당연히 부족하겠죠. 하지만 금액대를 생각해 본다면은 실로 엄청난 집입니다. 이렇게 여기 보시면 방은 받고 들어온 입구가 이렇게 있고요. 들어오는 입구에 바로 이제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. 주방 옆에 넘어서 뭐 세탁실, 뭐 베란다처럼 쓸 수 있는 곳인데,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사실 영대병원 남문 쪽으로 해가지고 이십오만 원에 이렇게 나오는 집은 절대 없습니다. 진짜 이런 방 보신다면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. 여기는 보증금 삼백에 월 삼십만 원, 관리비가 포함된 금액입니다. 입구에 딱 들어오시면은 바로 주방이 보이는 구조거든요. 안타깝게도 주방이 분리되어 있는 구조는 아닙니다. 개수대하고 이렇게 있고, 화장실, 화장실 이 정도 크기면 충분하고요. 대신에 일반 원룸치고는 방이 조금 큰 편입니다. 침대 같은 경우에는 자, 기존에 쓰시던 분 놔두고 갔는데 이제 필요 없으시면은 치워줄 수 있고요. 여기 세탁실, 세탁실도 넓게 되어 있고 방에 창문도 따로 있고, 여기는 영대병원 정문, 정문에서 도보 삼 분 거리거든요. 좀 월세도 삼십만 원이니까 좀 저렴한 금액으로 넓게 쓰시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딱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백에 삼십만 원 관리비 포함된 금액이고요. 보시면은 방도 좀 작고 집도 좀 낡았고 이렇게 하지만 이 집의 장점은 일단은 금액이 저렴한 거하고 옵션이 침대, 책상 이런 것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는 거하고요. 위치가 우리 남문에서 도보로 일 분 정도 거리입니다. 가깝습니다. 정말. 이렇게 저렴한 금액으로 이제 편하게 오셔가지고 사용하실 우리 이공대 학생들이 사실 많이 찾는 집인데요.
욕실은 이렇게 생겼고 생각보다 좀 넓습니다. 자, 집은 이렇게 그냥 가깝고 싸고 편하게 사실 분들한테는 딱 좋은 집인 것 같습니다. 삼백에 사십만 원짜리 영대병원 정문에서 도보 삼 분 거리. 자, 들어온 입구에 이렇게 주방으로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. 주방으로 분리가 되어 있는데 왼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화장실이 위치해 있고요. 건물은 이천십칠 년도 건물이라서 나름 깔끔함을 좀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때 당시에 지었을 때는 이런 이제 좀 알록달록한 게 좀 유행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아쉽지만 이런 디자인으로 돼 있고요. 방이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. 하지만 한쪽 벽면에 보시면은 옷장하고 이렇게 수납 공간 이런 게 잘 짜여져 있거든요. 음, 학생 혼자 계시기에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사 층인데 여기는 개인적으로 쓸 수 있는 요 공간이 있습니다. 테라스 같은 공간. 예. 이렇게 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 거고 크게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건데 일단 여기는 있고요. 그리고 여기 세탁실은 따로 있고요. 그냥 삼백에 사십만 원 치고는 딱 무난한 집입니다. 사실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집이 한 사십오만 원씩 세를 놨었거든요. 이제 월세가 조금은 떨어지다 보니까 사십만 원 선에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집이 되겠습니다. 좀 작아도 되고 깔끔하면 된다 싶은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엘리베이터가 있는 이천이십일 년도 준신축 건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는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하고 관리비 포함해서 오십만 원짜리 집입니다. 현재 남문으로 나와 있는 집 중에서 제일 깨끗한 집이거든요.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집은 있지만 현재 공실은 없고요. 이 집이 현재 공실로 있는 집 중에서는 제일 깨끗합니다. 금액은 천에 오십만 원. 자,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이런 집들을 우리가 이제 부동산 광고 이제 뭐 앱이라든가 인터넷 광고를 많이 보실 거예요. 보시면은 이런 집을 올려놓고 다들 삼십만 원, 뭐 삼십오만 원 다 그렇게 이제 올려놨을 거예요. 그러면은 다 이제 그게 허위 매물이라는 거죠. 실제로는 이 정도 금액에 나와 있습니다. 집은 너무 깨끗하고 좋습니다. 사실 저희도 방을 이렇게 소개해드리다 보면은 뭐 가성비 좋은 옛날 집도 이제 찾으신 분도 계시겠지만 좀 많은 분들이 이렇게 깨끗한 집을 찾습니다. 욕실도 깨끗하고요. 집은 정말 좋네요. 근데 금액이 천에 오십만 원. 깨끗한 걸 찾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금액은 이 정도는 줘야 된다. 깨끗한 걸 찾으시려면은 거의 오십만 원 가까이 줘야 됩니다.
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